안녕하세요, 김경록 팀장입니다. 오늘은 이전 단지에서 많은 분들이 집조차도 보지 못한 양평 용문에 위치한 조경이 끝내주는 단독주택입니다. 이번 이 차는 이전 단지보다 좋은 위치에 용문역이 차량 삼 분 거리에 있는 택지지구가 조성되어 있는 곳 내에 열한 세대로 자리가 잡고 있는데요. 초등학교가 팔백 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고 택지다 보니 상수도 인입, 전기시설은 지중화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실 세대는 도로 포함 대지가 백오십사 평에 건평이 사십사 평인 다락방이 있는 구조를 지금부터 천천히 둘러보겠습니다. 사억에서 육억까지 책정이 되어 있는 단지인데요. 오늘 보실 집은 다락방이 있는 구조로 육억 이천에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외부 주차로 되어 있고요. 단지 전체가 담장이 있다는 게 이 단지의 특징인데요. 벽돌 하나하나 쌓아서 만들어 놨고요. 가운데는 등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기타 자연석과 조경들이 풍부하게 있는 곳인데요. 조경값만 일억 원에 상당히 고퀄리티의 조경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아직 마감이 모두 끝나지 않았고 자재들이 많아서 조금 어수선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계단 다섯 칸을 올라오시면 넓은 마당이 나오는 곳인데요. 화단도 하나하나 항아리 자연석, 고목재로 모두 마감을 해드린 곳입니다. 화단 틀도 기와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또한 일 차 때부터 집집마다 넣어드렸던 엄청난 무게의 연자 맷돌 쉼터가 마당에 하나씩 있고요. 그 옆으로는 작은 연못, 부레옥잠이 들어갈 곳입니다. 전체적으로 소나무, 그리고 자연석, 기타 조경들, 그리고 담벼락과 집 벽면까지 너무나 잘 어우러져 있는 조경이 아닐까 싶습니다. 호수마다 대지 면적도 다르고 땅 모양도 다르기 때문에 정원이나 마당 구조가 모두 다른 곳인데요. 지금 보이시는 호수는 좀 안쪽에 있는 호수다 보니까 약간 프라이빗한 느낌을 주는 호수가 아닐까 싶습니다. 도로 면적이 싫으시고 좀 안락한 호수 찾으시면 이 호수가 좋으실 것 같아요. 지금 보이시는 집은 오른쪽에 폴딩 도어로 되어 있는데요. 조금 이따가 보실 안방의 특별한 공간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건물 옆면으로 가시면 쓰기 좋은 텃밭 공간까지 따로 마련을 해드렸고요. 이 집은 목구조로 되어 있으며 공기층을 사이로 조적을 쌓아 올린 단열이 아주 좋은 집인데요. 창호는 조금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독일제 삼 중 로이 유리로 된 시스템 창호로 피마펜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한 일 차와 차별화된 것은 천장이 기와로 되어 있는데요. 프랑스산 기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쓰기 좋게 나무 데크 만들어 드렸고요. 지금부터 사십사 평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은 단열에 좋은 방화문 설치하여 드렸고요. 이 집을 봤을 때 타일을 정말 잘 썼다는 느낌을 많이 받는 집입니다. 현관에는 네 칸의 신발장 중 한 칸은 거울을 설치해 드렸고요. 손잡이는 금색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또한 도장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한번 여닫이 문을 열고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먼저 계단이 보이는데요. 이건 다락방으로 올라가는 계단이고요. 현관 쪽으로 해서 방들이 위치하여 있습니다. 먼저 거실과 주방 보시고 한번 방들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층고가 상당히 높은 개방감 좋은 거실 공간인데요. 외부 담벼락이나 벽면에서 이어지는 조적을 이 아트 월 쪽에도 넣어드렸습니다. 아트 월 상단 쪽은 고목재가 들어가 있고요. 높은 층고의 천장면에는 소나무 중에서도 고가인 홍송으로 마감을 해드렸고요. 또한 공기순환이 되는 에어 벤트도 기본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거실에서 느껴지는 일반적이지 않은 유니크한 공간이 포인트가 되는 집인데요. 사실 이 집은 포인트가 워낙 많기 때문에 모두 다 말씀드리기도 힘든 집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트 월 자세히 보시면은 하나하나 모두 수작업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곳인데요. 이렇게 문양도 벽돌에 하나하나씩 다 쌓아서 올려서 만든 집입니다. 이 티비 부분은 타일로, 수입산 타일로 마감을 해드렸고요. 자, 이제 한번 주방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주방 쪽도 높은 층고에 창이 여러 개가 있어서 개방감이 너무나 좋은 곳인데요. 이 주방 가구는 핑크톤과 화이트톤으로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조금 진한 핑크라서 쉽게 질리지 않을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식탁 등 아래로 해서 아일랜드 식탁 네 분에서 여섯 분 정도 사용하기 좋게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냉장고 자리와 기타 가전자리 확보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는 이 구 인덕션과 일 구 하이라이트 섞여 있는 하이브리드 제품과 이 구 후드, 그 옆으로는 사각 싱크볼과 환기창, 그리고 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다용도실은 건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쪽에 김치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정도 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창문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 거실 쪽 공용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참고로 말씀드릴 게 이 집은 호수마다 모두 인테리어가 다 다릅니다. 욕실은 세 가지 정도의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 역시 바닥과 벽면 그리고 포인트 타일이 다른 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로즈 골드 톤의 수전 포인트가 되고요. 이 벽면까지 모두 타일로 마감되어 있는데 지금 이 호수는 욕조가 조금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반신욕하기도 참 좋으실 것 같고요. 앞에 포인트 타일 쪽으로는 수납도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현관 앞쪽에 있는 첫 번째 작은 방 보실 텐데요. 이 문고리 하나하나도 모두 포인트가 되는 집이고요. 지금 보이시는 방은 첫 번째 작은 방인데요. 이 집은 일 층에 방이 두 개가 있고 다락방이 하나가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작은 방 안쪽으로는 계단 아래 공간을 활용한 작은 창고가 있는데요. 수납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삼중 로이 창은 옆으로도 열리고요. 위쪽으로 열면은 환기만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 앞으로는 안방이 있는 구조인데요. 안방도 포인트가 되는 공간이 여럿 있습니다. 다양한 채광창과 높은 층고로 개방감이 너무나 좋은 곳인데요. 천장면에 등이 많아서 전반적으로 밝은 느낌이고요. 공기청정이 되는 에어벤트 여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이 앞쪽으로 발코니가 하나 있습니다. 보시면은 단열에 좋은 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두 가지 포인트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 안방 발코니는 폴딩 도어로 되어 있어서 여름철에 다 열어두시고 마당 쪽에서 고기를 구우신 다음에 이쪽에서 드셔도 너무나 좋을 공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안방 발코니 쪽에는 철제 방충망 설치를 해드렸고요. 안방 반대편으로는 드레스룸과 욕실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는 곳이 화장대 놓으시고 오른쪽 면으로는 붙박이장 설치하시면 딱 좋을 공간으로 되어 있는데요. 집안 전체적으로 한 두 분에서 세 분 정도 사시기 좋은 집이 아닐까 싶습니다. 등 아래로 화장대 놓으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 욕실도 마찬가지로 거실 욕실과 전혀 다른 포인트 타일 세 가지로 되어 있으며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이제 마지막 공간은 이 층에 있는 다락방인데요. 호수마다 일 층에 방이 세 개가 있는 곳도 있고요. 이 층 다락방이 없는 구조도 있습니다. 보시면은 인테리어도 호수마다 모두 다르고요. 올라오시면 픽스 창이 하나 있고요. 안쪽으로 거실처럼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방과 창고 공간 문 두 개가 있고요. 이곳은 일 층 거실 쪽이 내려다 보이는 곳입니다. 만약 이곳을 방으로 사용을 하실 거면은 지금 뚫려있는 이 공간 유리 같은 걸로 막을 수도 있고요. 계단 올라오는 곳을 문을 하나를 설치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층은 온전하게 방으로 사용이 가능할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곳은 창이 있는 방 구조인데요. 안쪽으로 깊숙하게 되어 있고요. 반대편으로는 창고 공간이 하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집이 노멀하고 클래식하지 않습니다. 유니크하고 매니아틱해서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는데요. 기존에 입주하신 분들이 너무나 만족도가 높다고 하시고 보이지 않는 곳까지 정성과 진심을 다해 지은 집, 이곳의 슬로건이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김경록 팀장이었고요. 마무리 요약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